영희는 남편을 오 년 전에 떠나보낸 뒤 조용히 혼자 살고 있었다. 젊었을 때는 활발한 여행사 직원으로 세계 각지를 누비며 사람들을 만나고 기획하며 살아왔지만 결혼 후 남편이 집에서 지내는 걸 더 좋아했기 때문에 일을 그만두고 가정을 돌봤다. 남편과 함께 살면서 집안일에만 전념하다 보니 어느새 세월이 흘렀고 남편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난 후 영희의 삶은 고요하지만 외로운 일상이 되어버렸다. 책과 커피, 작은 정원을 돌보는 것이 그녀의 삶의 전부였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남편이 남긴 빚과 생활비 때문에 적금은 바닥났고 아들에게 손을 벌리기 싫었던 영희는 새로운 수입원을 찾아야 했다. 그렇게 눈에 들어온 것이 동네 정원 관리 아르바이트였다. 예전 직업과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었지만 식물을 돌보는 건 어릴 적부터 좋아했던 일이었다. 정원에서 흙을 만지며 잡초를 뽑고 꽃을 가꾸는 동안 잠시나마 마음의 평화를 느낄 수 있었기에 주 삼 회 일하는 조건을 받아들였다. 영택은 칠십 세의 독신 사업가였다. 젊은 시절부터 회사를 키우느라 집안일과 감정을 돌볼 시간이 없었던 그는 은퇴를 하고 난 뒤에도 혼자 살아가는 외로움을 견디기 힘들어했다. 마당이 넓고 꽃과 나무가 많은 집이었지만 손을 볼 사람이 없어 조금씩 황폐해지고 있었다. 정원을 관리할 사람을 찾던 중 우연히 영희의 구인 광고를 보고 연락을 취하게 되었다. 첫 만남에서 영희는 조심스러웠다. 낯선 남자의 집에서 일을 한다는 것이 부담스러웠고 영택은 오랜만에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듯 살짝 어색해 보였다. 그러나 서로의 눈빛에서 외로움이 비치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영택은 정원 일을 함께하며 차를 내오거나 간단한 간식을 건네며 소소한 배려를 보였고 영희는 점점 그 부드러운 관심에 마음이 설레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순히 아르바이트를 위해 왔던 정원 일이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영희는 영택과 정원 속에서 보내는 짧은 시간들을 기다리게 되었다. 작은 꽃봉오리를 바라보며 영택과 나누는 가벼운 농담, 땀에 젖은 머리를 쓸어 넘기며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는 순간들이 그녀의 하루를 설레게 했다. 영택 역시 어느 순간부터 영희가 오는 날을 기다리게 되었고 그녀와 함께 걸으며 정원 곳곳을 살피는 일이 하루 중 가장 즐거운 시간이 되었다. 어느 날 늦은 오후 정원의 장미가지를 다듬고 있던 영희에게 갑자기 비가 내렸다. 우산도 없이 작업을 마무리하던 그녀는 당황했지만 영택이 다가와 우산을 펼쳐주며 말했다. 오늘은 들어와서 잠시 쉬세요. 너무 젖으면 감기 걸릴 수도 있어요. 영희는 순간 마음이 따뜻해지며 그의 세심한 배려를 느꼈다. 비를 맞으며 나누는 짧은 대화 속에서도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긴장과 설렘이 흐르기 시작했다. 시간이 지나며 영희와 영택은 서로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었다.
영택은 젊은 시절의 추억, 회사를 키우며 겪었던 어려움, 그리고 일찍 떠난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영희에게 들려주었고 영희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감정을 떠올렸다. 처음에는 단순한 친절로 느껴졌던 그의 관심은 점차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고 영희 역시 자신이 점점 설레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영택의 딸 지은이 나타나면서 상황은 급변했다. 지은은 아버지와 영희의 관계를 의심하며 영희가 단순히 돈을 노리고 접근한 것이라고 판단했다. 아빠, 저 사람 믿어도 돼요? 혹시 돈을 보고 접근한 거 아니에요? 영희는 지은이 영택에게 하는 말을 엿듣게 되었다. 지은은 아버지의 재산을 지키려는 강한 집착으로 행동했고 그 모습은 영희와 영택 사이에 점점 긴장을 불러왔다. 지은은 영택의 집을 시도 때도 없이 방문해 영택이 영희라도 부르려 치면 급히 자리를 맡고 아빠, 왜 이 사람과 그렇게 가까이 지내세요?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 아세요? 라며 공개적으로 질타했다. 그뿐만 아니라 지은은 영택의 중요한 서류나 일정까지 일부러 뒤섞어 혼란을 주었다. 영희와 영택이 함께 있는 시간을 최대한 불편하게 만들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느리지만 확실하게 틀어지도록 계획했다. 영희는 처음엔 지은의 행동을 이해하려 애썼다. 딸이니까 아버지가 걱정되는 마음일 거야 라며 마음을 다잡으려 했지만 매일 반복되는 감시와 간섭, 때로는 냉정한 말투에 마음은 점점 지쳐갔다. 영택 역시 딸과의 갈등 때문에 평정심을 잃었고 영희에게 마음을 표현하려다 지은의 시선을 느낄 때마다 주저하게 되었다. 영희는 지은의 끊임없는 의심과 시선을 견디기 힘들었다. 결국엔 자신이 영택의 삶에 더 이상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는 생각에 떠나야겠다고 마음먹었다. 마지막 일을 마치고 이제 일을 그만두겠다고 말하려 영택에게 가려는 순간 갑작스럽게 집안에서 쿵 하는 소리가 났다. 영택이 쓰러진 것이었다. 심장이 약해진 상태였던 그는 지은과 영희를 생각하다 어지럼증을 느끼고 쓰러진 것이었다. 영희는 곧장 그를 병원으로 옮기고 지은에게 연락했다. 영희는 이틀을 잠도 안 자고 지극정성으로 영택을 간호했다. 뜨거운 체온과 땀을 닦아주고 필요한 약과 음식까지 챙기며 밤새 영택 곁을 지켰다. 지친 얼굴을 하고도 영택의 곁을 떠나지 않았다. 그 모습을 지켜본 지은은 혼란스러웠다. 영희가 단순히 돈을 노리고 온 사람이 아니라 진심으로 아버지를 걱정하고 사랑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한동안 멀찍이서 지켜보기로 했다. 영택은 천천히 회복했고 퇴원할 날이 다가왔다. 지은은 영희에게 조심스럽게 말했다.
이제야 알겠어요. 정말 아빠를 진심으로 아끼는 분이네요. 제가 오해를 하고 있었어요. 영희는 안도하며 미소 지었다. 퇴원한 영택과 영희는 다시 영택의 집으로 돌아갔다. 정원 속에서 함께 걷고 꽃과 나무를 돌보며 서로의 손을 잡았다. 그들은 작은 어린 묘목을 함께 심으며 미래를 약속했다. 우리 이 묘목이 크는 걸 보며 함께 나이 들어가요. 영희가 웃으며 말했다. 영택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다. 응, 이제는 진짜로 함께야. 두 사람의 눈빛에는 더 이상 외로움이나 두려움은 없었고 오직 서로를 향한 따뜻한 마음과 설렘이 남았다. 정원 속에서 부드러운 햇살을 맞으며 영희와 영택은 늦게 시작된 사랑을 진심으로 확인했다. 장애물과 오해를 넘어선 이 사랑은 이전보다 더 단단해졌고 두 사람은 서로의 삶을 가득 채우며 황혼의 로맨스를 아름답게 이어갔다. 이제는 자식의 눈치를 봐야 하는 나이가 되어버렸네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영희와 영택처럼 여러분은 당당하게 자신을 사랑하며 스스로 행복해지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